진정 청소기 하고 2차로 또 이제 그 마대로 물걸레 청소기 하고요. 마대로 밀었을 때는 깔끔하게 왜 안 됐다는 그런 찝찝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또 여러 번 세제로 이렇게 또 헹구고 다시 또 빨아서 또 청소하고 이 방하고 저 방하고 이랬는데 이걸 한 번에 다이렉트로 이렇게 갈 수 있어서 되게 좀 간단하면서 가볍고 편리하고 또 모서리나 구석 부분까지 손이 안 닿는 부분까지.
그 스팀 청소기도 사용해 봤는데 그거는 또 하다 보면 물기가 너무 많아서 아이가 아직 어리다 보니까 물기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얼룩이 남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밀대로 하고 있는데 캔디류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찌들어서 묻어있는 거는 잘 안 닦이거든요. 그런 거는 또 따로 걸레나 물티슈 가져가서 따로 또 문지르고 해야 돼요. 이게 강하게 양쪽에서 돌면서 바닥을 닦아주니까 힘은 훨씬 적게 들면서 깨끗하게 물걸레 청소가 되더라고요.
그래도 물걸레질은 그래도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하죠. 걸레질 할 때는요, 그게 꼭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꿇고 해야 되니까 무릎 아프고 팔목 아프고, 예, <laughs> 그래서 하고 나면 완전히 무릎하고 이 팔목은 청소기 자체에서 바닥을 이렇게 눌러주는 힘이 느껴졌어요. 눌러줘서 깨끗이 닦이는 그런 개운한 느낌? 그런 게 많이 느껴졌어요. 이게 본체가 얇으니까 소파나 침대 밑에도 그냥 이렇게 잘 자연스럽게 들어가더라고요. 진짜 주부 마음 잘 이해하시고 만든 제품이라고.
생활을 바꾸는 과학.
한경희 생활과학.